순간적으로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 저지르는 우발적 범죄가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
국내 연구진이 뇌에서 충동적인 행동이 일어나는 원인을 찾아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혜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비스가 불만이라며 아르바이트생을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강서구 PC방 살인사건. 도우미 문제로 다투다 손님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한 노래방 살인사건. 하나같이 순간적인 감정이나 충동을 조절하지 못해 일어난 범죄입니다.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뇌의 특정 신경세포를 활성화하면 이런 충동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동물 실험을 해봤습니다. 쥐가 우리 안에서 산만하게 이리저리 움직입니다. 하지만 머리에 연결된 광케이블에 빛을 쪼이자 곧바로 침착해집니다. 빛으로 뇌의 특정 세포를 활성화했기 때문입니다. 이 세포는 도파민과 관련된 신경세포 가운데 수용체 D2형으로 불리는 신경세포입니다. 특히 감정과 정서를 담당하는 편도체에 있는 D2형이 충동 조절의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.
뇌 영상과 또 충동성 테스트를 한 그런 문헌을 조사하던 중 편도체가 굉장히 최근에 많이 과학자들이 언급을 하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. 동물을 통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굉장히 충동성이 그 편도체 D2형 특이적으로 조절되는 것을.
실험 결과 쥐의 충동적인 행동은 70% 가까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구팀은 이런 원리를 활용하면 충동을 억제할 수 있는 약물 개발은 물론 중독이나 주의력 결핍과 같은 정신질환 치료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YTN 사이언스 이혜리입니다.